안녕하세요, 어양입니다. 어제 술 좀 먹어서 해장도 할 겸 고기짬뽕 만들어 봤어요. 우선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시고 마늘과 대파를 넣고 파기름을 내주세요. 기름량이 올라오면 고기와 소금, 후추를 넣고 한번 볶아주세요. 그 다음 준비해두신 채소들과 고춧가루를 넣고 볶다가 간장도 태우듯이 넣고 향을 내주세요. 그 다음 물과 치킨 스톡, 후추, 영상에는 빠졌지만 굴소스도 꼭 넣어주시고 탕진 끓이신 다음 면을 삶아 그릇에 담아주시면 고기짬뽕 완성입니다.